생방송 남도 톡톡.
예. 안녕하십니까. KBS 목포 라디오의 생방송 남도 톡톡 김석훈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올해 영농정착 지원사업 인원을 확대하기 위해서 장기 임대 스마트팜과 임대주택단지의 조성 등을 추진하는데요. 올해까지 청년 농업인 이만 삼천 명을 육성할 계획입니다. 특히 영농 경험이 없는 영농 예정자의 비율이 작년 기준으로 칠십팔 점 삼 퍼센트로 이천십팔 년 대비 삼십오 점 팔 퍼센트포인트가 증가를 했는데요. 우리 청년들의 안정적인 농업, 농촌의 정착을 위해서 다양한 맞춤형 지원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생방송 남도톡톡 함께 사는 세상, 강진군에 귀농한 청년 귀농인을 오늘은 만나봅니다. 강진 병영면에서 황칠차를 개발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청년 귀농인 아티잔의 이상준 대표입니다.
함께 사는 세상, 활기찬 마을 공동체를 이끄는 사람들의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월요일 함께 사는 세상, 아티잔의 이상준 대표 스튜디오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이상주입니다.
네, 저 프로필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면 어렸을 때 저 캐나다 유학을 가셨어요?
네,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어, 학교를, 예, 제가 왠지 그, 고등학교 때까지 그, 그 수능 과정을 거치고 대학에 갈 자신이 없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도피식으로 해가지고 캐나다에 가게 된 것도 있어요.
네. 오, 입히가 싫어서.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캐나다에 그 친척분이 계세요.
네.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 놀러 갔는데 그런 모습이 좀 부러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자연과 함께 막 뛰어노는 아이들이 너무 이렇게 좀 해맑고 부러웠어요.
음.
예.
아,
그래가지고 아, 엄마, 저 나는 캐나다로 좀 가고 싶다. 음, 그렇게 말씀드렸죠.
중학교 이 학년 때요.
네.
혼자요.
네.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하지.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하고서 군복무를 위해서 들어오셨다고요?
네, 맞아요.
음.
거기서 이제 일 학년, 일 학년까지 이렇게 다니고, 어, 이제 뭐 군 복무를 해야 되니까 들어왔다가, 어, 어떻게 운이 좋게 카투사에 입, 입대를 하게 돼가지고, 어, 한 이 년 정도 복무를 하다가 제대를 하고, 어, 다시 나가고 싶은 생각은 없어가지고 그때부터 쭉 있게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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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탈리아로 또 가잖아요.
네?
이태리인가요? 이탈리아.
이탈리아요?
안 가셨어요?
예. 예.
어.
아니, 이탈리아는 아니고 이탈리안 식당을 했죠.
아, 그랬어요?
예. 저희 아버지가 이제
예. 저는 또 어, 그쪽으로 그, 저 배우기 위해서 가신 줄 알았어요.
음, 저희 아버지가 이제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하셨기 때문에 어, 좀 도와서 주방에서 같이 일을 했었죠.
식당. 예. 요리를, 예. 아, 아버님이 하신 거고. 예. 저는 그래서 캐나다 갔다 저 이탈리아 갔다 계속해서 이렇게 해외로만 다니셨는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요. <laughs>
아, 그리고서 갑자기 미술을 공부하기 위해서 한예종에 와요? 예.
그 제가 캐나다에서부터 미술을 좋아했어요.
어.
네, 그래서 캐나다에서도 미대를 들어갔었고 일 년 다니다가 이제 들어왔잖아요.
예. 예.
어, 들어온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수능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다 수능을 봐야 하고, 네.
예.
근데 이제 한예종 같은 경우는 수능이 필요 없고 어, 어떻게 제가 그 논문 시험하고 어, 그 여- 언어 시험을 이렇게 보면은 면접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네.
네.
아니, 근데 미술을 전공을 하셨는데, 음, 그래도 미술 뭐 실기시험 같은 거 이런 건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이제 그 과마다 좀 다른데요.
네.
어, 이제 한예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예과, 디자인과 이런 데는 이제 그 실기 시험이 있고요.
네.
근데 미술 이론과는 어, 우리 저희가 그 논문을 이렇게 써가지고 어,
어. 그래가지고, 네.
면접관들의 심사를 거치게 되죠.
이천십칠 년에 졸업하고 그 다음에는 뭐 하셨어요?
어, 졸업한 후에는 서울에서 어, 유학 관련해 가지고 일을 했어요. 제가 아무래도 이제 유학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유학 관련해서 일을 했었는데 제가 담당했던 지역이 이제 유럽 쪽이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그때 딱 어, 제가 이제 강진 내려오기 전에 코로나가 이렇게 딱 터져가지고 유럽 쪽이 이제 난리가 나다 보니까 일도 잘 안 되고 해가지고 아 이럴 바에는 그냥 내려가서 어머니 있는 곳에 가서 어머니 일이나 도와드려야겠다 해서 내려온 것이 계기가 되어가지고 음, 있다 보니까 어 좋다 싶어갖고 아예 그냥 쭉 있게 되었죠.
예. 네. 음. 어. 어머니가 계신 곳이 강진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내려오신 거고, 강진 병영에.
네, 네, 네.
어머니가 그러면 고향인 겁니까? 친정?
아니요, 어머니도 이제 서울 분이신데 그 서울에서 퇴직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어디에서 그러니까 항상 그 시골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좋아하시던 게 이제 꽃이랑 나무 심는 거를 좋아하셨기 때문에 어디가 좋을까 해가지고 쭉 다니시다가 강진이 좋겠다 싶어갖고 내려오셨고 그 강진이 어 뭐, 뭐 크지는 않지만 필요한 거는 다 있고 또 자연재해나 뭐 이런 것도 좀 적기 때문에 여기가 좋겠다 싶어갖고 내려오셨죠.
네. 예. <laughs> 음.
저도 어머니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강진을 내려오게 된 것이고요.
음. 어. 아, 어머니가 그, 그, 거기 내려와서 계시니까 병영, 어, 그쪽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내려와서. 그런데 불교 얘기도 있던 것 같아요.
아, 예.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예.
그 저희 어머니가 강진에 내려오게 된 게 이제 여러 지역을 다니시다가 어, 강진을 오, 오셨던 그런 계기가 된 게 그 절에 그 강진에 보면은 그 절이 있는데요.
예. 네. 네. 예. 네네.
월남사라고 절이 있는데 거기에 삼 층 석탑이 있어요.
어, 그렇죠. 예.
예. 삼 층 그 이제 그 뒤 삼 층 석탑 배경으로 있는 것이 이제 월출산인데 월출산을 배경으로 하는 그 탑의 모습이 너무 좋으셨던 거예요.
네.
예.
음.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다니시다가 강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됐는데 이런저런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강진으로 내려가자 하셔가지고 이제 내려오시게 된 거죠.
네. 그래서 내려오셨는데, 그러면 오셔가지고, 음, 그럴 거 아니에요. 너 어머니는 그래도 화초를 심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니까, 음, 여유롭게 이렇게 생활을 하시는데, 이제 젊은 사람이 내려와서 내가 무엇을 할까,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예, 고민이 많았죠. 저 같은 경우는 뭐 아는 사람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뭐 그래서 실제로 제가 어 지금 이제 한 오 년 정도 됐는데 처음 한 일 년 반 뭐 이렇게는 집 밖에도 안 나왔어요.
예. 음, 그렇죠. 예. 예. 네. <laughs>
그 뭐 아는 사람도 없지, 가서 할 것도 없지, 어디 아는 데도 없지.
네.
실제로 제가 있던 집에서 가장 가까운 편의점이 걸어가지고 한 시간 반 걸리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지도 않고 이러고 있었는데 어떻게 우연찮은 기회에 그 강진 청년조합 편들이라고 하는 그 조합이 있어요.
예.
편들.
청년들의 조합.
네.
예.
어, 거기를 어떻게 알게 됐고 거기 나가서 이렇게 보니까 저와 같이 이제 타지에서 온 친구들이나 뭐 여러 사람이 있는 걸 알게 됐고 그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제 강진이나 이 시골 생활에 좀 활력소가 되기도 했죠.
예. 어. 그러면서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 그분들과 어울리다가, 아, 내가 이렇게 광진에 정착을 해가지고 영농 쪽으로 뭔가 해야겠다, 그렇게 그러면 다짐을 한 겁니까? 생각을 하시게 된 겁니까? 아니면 어머니께서 지금 그 황칠나무와 좀 관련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머니 때문에 그쪽으로 개발 사업을 하고 판매를 하고 이렇게 정착을 하시게 된 겁니까?
그 황칠, 이제 황칠차가 아니라 황칠 블렌딩 차인데요.
네. 네.
제가 황칠에 좀 관심을 갖게 된 거는 제가 스무 살 뭐 중후반쯤에 굉장히 크게 아팠어요.
네. 예, 예.
그때 비교적 좀 어린 나이에 뇌졸중, 뭐 뇌출혈 이런 게 와가지고 아예 사지가 다 마비되고 언어 능력이 아예 없어졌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병원에서는 다 죽는다고 했어요.
음, 어,
근데 어머니가 여기 내려와서 심으시던 그때 나무가 이제 황실나무였는데 여기 분들한테 황실나무가 건강에 되게 좋다고 얘기를 들으신 거예요.
예. 네.
그래갖고 아무래도 어머니가 황실나무를 심으시다 보니까 황실나무 관련된 그런 부산물들, 제품들을 많이 접하게 되었고 지금은 뭐 일상생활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게 이렇게 생활하고 있거든요.
네. 음, 그때 당시 그런데 황칠과 관련된 그런 약재라든가, 어, 그런 것들을 어머니께서 주셔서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됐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건강을 회복한 것이 절대 뭐 황칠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어, <laughs> 황칠나무 때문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느끼기엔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 싶어가지고 황칠에 관심을 갖고 이렇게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네. <laughs> 방송에서 그러면 안 되고. 예, 예, 네. 예. 예, 예. 음, 황칠이 많이 심어져 있습니까, 황칠나무가?
황칠나무가 어, 꽤 그래도 한 이만, 이만 주 넘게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어, 어머니께서 직접 산을 개간하셔가지고 뭐 저 심으신 겁니까?
네. 그 어머니도 산에 대해 전혀 아시는 게 없죠.
예. 예.
근데 어머니도 이제 서울 분이시니까. 근데 내려와서 어머니가 이제 저- 불교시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했잖아요.
종교 활동도 하시고, 예.
네, 그래서 절에서 알게 되신 분이 그 산 쪽에 일을 굉장히 많이 아시는 분 이랑 일을 같이 하게 돼가지고 어떻게 크게 계기가 돼가지고 음, 나무를 그렇게 심으셨고 또 제가 이렇게 사업을 결심하게 된 어떻게 보면 초기 초석이 되었던 거죠.
음, 네. 네. 지금 우리 서남부 지역에 보면은 이제 완도, 해남, 강진 이쪽에 이제 황칠나무를 한때 많이 심었어요.
네, 맞아요.
뭐, 예, 지금 엄청 많이 심어가지고, 아, 저걸 어떻게 저 또 활용하면 좋을까 하는 생각을 가끔 하게 되는데, 나름으로 이제 판로를 개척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네.
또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시는데, 음, 그게 이제 황칠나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기를 한 오 년 지나야 뭐 약재로 쓸 수 있다.
네. 네.
뭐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예. 네네. 그래가지고 저희 그 제가 내려오기 전에 저희 어머니가 그 교수님, 전남대 교수님 만나가지고 뭐 황칠나무에 대해서 뭐 이것저것 질문을 하고 했는데 그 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예전에는 왜 그 어르신분들이 나무는 이제 오래된 것이 좋다 해가지고 이제 오 년 이상, 십 년 이상 이렇게 돼야 약재로서 어떤 효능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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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렇게 어, 생각을 하셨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네, 삼 년만 이렇게 지나면 효능에는 별 큰 차이 없다.
그렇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네. 아, 그래요? 예. 예.
이렇게 하시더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지금 음, 사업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브랜딩 차를 어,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이제 그런 사업까지 하시는데 목재를 그러니까 그 나무의 목재를 사용하는 거, 황칠의 어, 진액을 채취해 가지고 뭐 사업을 한다는 거 이런 쪽은 아직 하지 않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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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쪽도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은 어, 이 제 블렌딩 차 같은 경우는 전부 그 잎으로만 그렇게 만들어요.
네,
근데 뭐 아까 여기 진행자분도 말씀하신 것처럼 뭐 진액을 뽑는다 이런 거는 이제 가지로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 걸로 이제 칠을 한 칠을 할 수 있는 그 진액을 뽑고 아, 도료로 그렇게 개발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도료로 개발하는 게 어, 조금 시간이 걸려가지고 아직은 그 가지는 생각만 하고 있고 제품으로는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그런데 우리 저 지역에서 보면은요, 황칠 오리, 황칠 왕갈비집 해가지고 이제 그 황칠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저 요리하는데 보면은 그런데도 나무 그 목재를 많이 쪼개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도 그 아, 요, 제 아티산에도 다시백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황칠나무하고 건표고하고 건다시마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어 그게 있어가지고 왜 저희도 집에서 왜 복날이다 뭐 하면은 이제 삼계탕 같은 거 끓여 먹잖아요.
예. 아, 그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네, 음, 그러니까, 예, 네,
그래서 그거 하나 이렇게 넣으면은 같이 넣어가지고 끓이면 황칠 삼계탕이 되는 어 그런 것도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저도 뭐 집에서 지금 뭐 다른 것은 넣지 않아도 닭 삶아 먹고 그럴 때는 황칠나무는 꼭 넣거든요.
네, 네, 예, 네,
황칠하고 이제 엄나무 정도는 넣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먹고 그러는데 마음 건강이 좋다고 해서 정말 하여튼 많은 분들이 심었고 지금 많이 있고요. 또 점차 이제 이렇게 상업화가 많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차를 이렇게 개발하셨기 때문에 차와 관련된 얘기를 좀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KBS 목포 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듣고 계십니다. 오늘은 강진병영의 아티잔 이상준 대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실시간 방송 청취와 다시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KBS 목포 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열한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티잔의 이상준 대표와 황칠과 관련된 얘기, 청년 귀농인으로서 황칠을 어떻게 개발했는지, 황칠차를 개발했는지 얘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황칠차라는 거 이렇게 이제 그 홍보 활동도 하시고요. 또 황칠의 이파리를 채취를 해가지고 브랜딩 차를 만들고 뭐 이렇게 이제 하시면서 나름으로 그래도 황칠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셨을 것 같거든요. 자, 황칠의 이파리, 황칠 하면은 어, 앞서 이제 그 저 뇌졸중에 어, 걸리셔가지고 뇌졸중으로 힘들 때 많이 마셨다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보통 이제 그 일반적으로 우리 한의학 쪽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는 황칠이 어디에 좋다고 어떤 데 몸에 저 효과가 있다고 그런가요?
네. 황칠이라고 이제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음, 네, 그, 그런데 네, 어떻게 설명이 돼 있어요?
그런데 꼭 무슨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이렇게, 예, 돼 있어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혈압 뭐 안정에 뭐 혈행 개선에 뭐에 뭐 그래서 황칠만 먹으면 다 해결될 것처럼 이렇게 썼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아, 네.
절대 황칠은 만병통치약이 아니고요.
예, 예.
예. 이게 가장 좋은 거는 그 면역력 강화, 어, 항, 항염 효과가 있는 게 가장 커요.
네. 네.
예.
항염증, 예.
그러니까 뭐 만병의 근원이 이렇게 스트레스라고 말을 하는데, 네.
스트레스, 예.
가장 그 이제 정말 근본은 염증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어, 저처럼 이렇게 주기적으로 황칠을 많이 접하고 이렇게 어, 하다 보면은 잔병치레가 없어요.
음.
저도 이제 몇 년 동안 감기 한 번 걸린 적이 없고, 예, 네, 네,
아, 그런 쪽으로 건강을 도움, 저 건강에 도움을 주더라. 예. 그래가지고 이파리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러잖아요. 이걸 가지고 그냥 황칠 차를 만든다 그러면은 이파리를 뭐 그늘에 말려가지고 이제 예전 어른들 같은 경우는 예, 그래가지고 차로 마셔서 마시고 하셨거든요. 그냥.
예,
예, 그런데 좀 마셔보면 비릿한 맛도 나고, 예, 뭐 특이한 향이 있는 것도 같고 느끼지 못하는 것도 같고 좀 애매한 그런 상태거든요.
예. 예, 그 기존의 황칠차 뭐 황칠 제품들이 좀 뭐랄까 그 특유의 그 풋내, 비릿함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 네. 네, 예. 어, 그러니까요. 풋내죠. 예.
그래서 이게 황칠이 몸에는 정말 좋은데 황칠만 가지고 만, 뭐, 뭐 제품을 이렇게 만들면 조금 어, 상품성이라고 해야 될까, 그게 좀 떨어지다 보니까 이거를 좀 개선해야겠다 싶어갖고 제 여기 이 자리에 있는 이 제가 만든 블렌딩 차 같은 경우는 황칠 잎이, 잎과 뭐 발효차, 페퍼민트, 스테비아 이렇게 같이 블렌딩이 돼 있고요.
네. 네. 네네.
그렇다 보니까 그 딱 마셨을 때 이,
그런 것들을 같이 넣었다는 겁니까?
같이 그냥 단순하게 넣은 게 아니고, 그러니까 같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섞은 게 아니고 같이 블렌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그게 또 이제 그 대한명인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보석,
아. 그 명인분은 뭐, 아, 아, 보성 녹차 쪽의 명인분입니까?
네, 보석에 계시는 이제 보석 그분도 이제 녹차 명인이 아니고 이제 블렌딩 차 명인인데, 예, 그분, 예, 그분한테 가가지고 이렇게 배웠죠.
예. 어, 그분한테 가서 배우시고. 아까 그, 저, 우리 그 국물 내는 거라 할까요?
네,
예, 그런, 어, 여러 가지를 넣어가지고, 어, 목재 그 가지, 가지도 넣고 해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도 제품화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이제 차로서는 지금 두 가지를 지금 가져오셨는데, 디자인이 좀 예뻐요.
네,
이 저 두 봉지 다.
네,
그런데 달라요.
네, 네.
하나는 녹색이고 하나는 저 청색이고 <laughs> 하늘색, 하늘색, 예, 예, 푸른색이고.
푸른색. <laughs> 예, 네.
그런데 이 차이가 뭡니까 이게?
이게 그 녹색으로 이렇게 된 것 같은 경우는 여운차라고 해가지고 그 입안에 깊은 여운을 남긴다 해가지고 여운차예요.
음. 네. 아, 예.
그리고 이제 파라 푸른색 같은 경우는 퓨리티라고 저희 이번에 신제품인데요.
네. 퓨, 퓨리티.
네, 그게 purify라고 해가지고 그게 정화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영어 단어거든요.
예. 예.
근데 퓨리티라고 해서 제가 만들었고, 여기엔 그 청화향초라고 하는 이제 만수국 아제비라고 하는데 그것이 들어갔어요.
네.
그게 이제 어, 피부 미백, 어, 주름 개선, 뭐 이런 피부 쪽에 굉장히 좋은 그 연구 논문도 나와 있어가지고.
예. 그게 청하 향초.
네, 맞습니다.
예. 어, 그걸 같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제조를 한 거고.
네, 네,
예. 음, 이 두 가지만 지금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하신 국물 내는 거?
예.
예.
<laughs>
<laughs> 그것하고 세 가지입니까?
네, 지금은 세 가지입니다. 근데 앞으로 계속해서 뭐 이제 막 시작했기 때문에요.
음, 네. 네.
뭐 계속 지속해서 개발을 해야죠.
음, 이 디자인은 누가 했어요? 참 깔끔해 보이고 그러는데, 네.
디자인, 예, 제가 했어요. 제가 하고 저만 한 건 아니고 이제 제가 기술적으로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 지인들하고 같이 해가지고 어 제가 어떤 모티브로 해가지고 디자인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기술적인 좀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다.
직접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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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 어떻게 보면은 건강에 이제 도움을 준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알게 될 경우는 이렇게 이제 드실 것 같은데, 음, 다른 지역에서 이 그 차와 관련해서요, 황칠차와 관련해서 다른 지역에서도 제품화돼 갖고 나온 게 있습니까? 아니면은 없습니까?
그,
경, 경쟁력이 어떤가 해서요?
그 황치를 이용해서 블렌딩을 한 경우는 없습니다.
아, 그냥 이파리를 가지고 판매하는 건 있는데,
네. 그러니까 네, 그쵸. 네. 완도도 그렇고 뭐 아니 뭐 특정 얘기하면 좀 그러나.
아, 아니요, 완도 저 지역까지는 말씀하셔도 되죠.
예. 뭐 뭐 여러 지역에서 이제 황칠차가 이렇게 나오는데 어 황칠 잎으로만 가지고 이제 차를 만드는 경우가 그런 경우밖에 없고 황칠을 재료로 해서 블렌딩을 한 거는 국내 최초, 세계 최초입니다.
특별한 상, 상호를 말씀 안 하신 거죠. 예, 예. 아, 그러면 다른 분들에게 판매하고 홍보하고 하실 때는 이 두 가지를 직접 맛보게 하면은 장점이 돋보이겠는데요.
네, 그쵸. 그래서 실제로 이게 무슨 맛인지 알아야, 그러니까 패키지가 디자인이 예쁘다고 해가지고 디자인만 보고 이렇게 구입을 하시는 분들은 요즘에 안 계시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럼 직접 이렇게 드셔보니까 어 괜찮네 하시는 분들이 이제 드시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축제나 관련 행사 이런 거 나가서 시음회 같은 걸 많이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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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강진에서는 축제도 많이 하잖아요. 또, 예, 뭐, 저, 갈대 축제도 있고, 청자 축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홍보 활동을, 음, 그때 그, 저, 물론 관계, 그, 저, 시음하신 분들이, 음, 다 좋다고 하시겠지만은, <laughs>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그쵸. 네, 네. 음, 그쵸. 네. 네.
예.
아, 뭐 사실 다, 다 좋다고 평가를 하지는 않아요.
예.
거, 그, 예, 그분들이
어, 그래요? 아, 솔직한 분들도 계시네요.
예, 어떻게 느끼시는지에 따라 가지고 글쎄 그게 솔직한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그 기- 기존에 이제 황칠차라고 하면 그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어떤 생각, 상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랑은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황칠차가 왜 이러냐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음.
<laughs> 예. 네. 예. 네. 네. 아, 네. 음.
근데 이제 드시고 이제 그런 분들은 황칠 업계나 뭐, 뭐 차 업계에 그렇게 오래 있지 않으신 분들이고, 전문가분들이 보시기는 아, 황칠을 가지고 어떻게 이런 맛을 냈냐, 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네. 네. 예. 음. 강진에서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정착을 하신 거 아니에요? 오 년 되셨으니까. 음, 귀농귀촌 해가지고 생활해 보시면서 장점이 있다면 어떤 장점이 있던가요?
그 오늘 그 여기에 오다가도 느꼈는데
예. 네.
참 어떤 고속도로를 타거나 어떤 시내를 다닐 때 차가 안 막히는 거.
차 안 막히는 거.
<laughs> 예.
<laughs> 그래요.
그것도 좋고, 아니 그 그것도 이제 물론 한 가지 점이긴 하지만 그 내 내 삶에 온전히 좀 집중을 해가지고 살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도시에 살 때만 해도 제 주변인들이 가진 것, 뭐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삶 이런 것들이 내가 원하든 원치 않든 보이잖아요.
네. 예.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 내 삶과 이렇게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시골 같은 경우는 내가 그럴 필요 없이 온전히 내가 원하는 거, 내 삶에 좀 집중을 해가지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것, 내가 내 삶을 좀 주도적으로 살 수 있는 것, 예, 그런 것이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나만의 삶을. 음. 음.
도시에서 생활하시면서 방황하고 계신 분들, 농촌에 간다거나 또 어촌에 가신다거나 이 시골 생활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망설여지는데 그분들에게 그 또 용기를 북돋아주는 어떤 조언을 하신다면 어떤 말씀하시겠습니까?
저는 어, 귀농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용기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렇지만 그러니까 요즘에 워낙 전국적으로 고령화가 되고 이제 인구 소멸 지역이 많아지다 보니까 각 지방 다 자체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인구 유입을 위한 정책들을 많이 펼치는데 뭐 그런 사실 이제 딱 그 귀농을 할 시점에 얼마를 받고 무슨 지원을 받고 이런 걸 이런 거는 정말 순간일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아, 각종 지원 사업들이 있는데 지원해 주는 거 있는데 그런 정책적인 지원은 순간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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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물론 도움은 되지만 그것만을 바라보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정말 큰 실수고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것 같고, 정말 중요한 것은 여기 내려왔을 때 내가 어떻게 생활을 영위할 것이냐, 네, 어떻게 내가 살아갈 것이냐, 앞으로 할 것이 훨씬 더 중요할 것 같거든요.
예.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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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려오시기 전에 내가 여기서 경제활동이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경제활동을 할지, 아니면 뭐 퇴직을 하시고 오신 다음에 그냥 편안히 사신다고 해도 내려와가지고 이 주변에 계신 분들하고의 관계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하시고 준비를 철저히 하시고 내려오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에, 생방송 남도 톡톡, 오늘은 강진군 병영면의 청년 귀농인조 이상준 대표와 함께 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는 국립해양유산연구소 전시교육과의 이종숙 연구관을 만나봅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시사 교양 채널 KBS 일.